네, 오전에 국회에서는 여야 원내대표가 우원식 국회의장 주재로 만남을 가졌습니다. 정부의 이달 중으로 추경 예산안을 편성해서 국회에 제출해 줄 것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최대 쟁점인 연금특위 합의에는 여야가 이견을 완전히 해소하지 못했습니다. 또 정무위는 홈플러스 사태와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 등에 대한 현안 질의를 오늘 하고 있습니다. 정치인사이트 홍석준, 서갑원 전 국회의원과 함께 임박한 윤 대통령 탄핵소추와 관련한 쟁점 등 정치 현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오전에 있었던 국정협의회 우원식 의장 주재로 여야 원내대표가 만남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쟁점이 되는 것이 이제 추경, 연금 이런 부분인데 추경과 관련해서는 3월 중에 정부로부터 이제 안을 한번 받아보기로 여야가 합의를 했고요. 국민연금 개혁과 관련해서는 모수개혁은 어느 정도 이제 합의를 이루지 않았습니까? 다만 이제 특위 구성을 놓고 약간 좀 이견을 보이고 있는데 추후에 이제 문구와 관련해서 좀 더 논의하기로 한 것 같아요. 오늘 좀 진전된 결과라고 봐야 됩니까?
예, 모처럼 큰 산은 넘은 것 같죠.
예. 예.
연금개혁과 관련돼서 모수가 그간에 국민의힘에서는 43%, 민주당이 44%를 요구를 했었는데 그 1% 차이로 지난 국회에서 특위를 구성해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결렬되고 말았지 않습니까?
예. 예.
어쨌든 우원식 의장님 주재로 해서 결국 여야 간의 오랜 이 산고 끝에 진통 끝에 그 결과를 내놨는데 또 환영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특위 문제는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동수로 하고 그다음에 야당 한 명 더 조국 혁신당인가요?
예.
한 명 더 해서 일하기로 했는데 국민의힘에서 여야 합의로 하자 하는데 국회 모든 안건이라는 게 다 여야가 합의로 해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결국은 문제는 소수당인 여당에서 그 안에 그 논의 과정에 참여하지 않고 불참함으로 해서 생긴 결과들을 가지고 합의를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지나친 억지 주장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만은 어쨌든 국민의 대표기관으로서의 국회가 무슨 모든 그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특히나 여당은 책임을 지는 당 책임을 지는 당 아니겠습니까?
예. 예.
져야 되는 그런 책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 논의 과정에서 주의 주장들을 반영시키도록 노력하고 또 의석 비율대로 또 합의하는 절차들을 꾸리면은 큰 문제 없이 지금까지 진행해 왔는데 문제는 이제 논의 과정도 참여하지 않고 그럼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여러 가지 그 문제들이 파행들이 일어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런 점들은 어쨌든 좀 더 집권당으로서 최소한의 집권당으로서의 책무를 다 한다.
예.
이런 자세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합의된 내용이 좀 일부 있고 이제 좀 이견이 있는 부분은 이제 추후에 계속 논의해 나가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네.
앞으로 좀 추가로 더 논의를 해야 될 부분들은 어떤 걸까요?
예, 일단 상속세법 관련해서는 일단은 이제 부부간의 상속 문제는 일단은 뭐 면제하는 걸로 좀 합의를 보는 것 같은데 나머지 문제에 대해서 아직까지 합의가 안 되는 부분이 많고 또 추경은 일단 원칙적으로 하긴 하되 그러면 어떤 부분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앞으로 좀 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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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연금 관련해서는 지금 고령화 저출산으로 인해서 급격하게 지금 연금의 지금 재원이 지금 현재 고갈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현재 보험료율, 즉 내는 요율이 이제 9%에서 받는 요율이 이제 40%인데 결국 이거를 이제 좀 더 많이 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보험료율을 13%, 그 다음에 이제 소득 대체율 해서 받는 비중을 그러면 얼마만큼 조금 더 받을 것이냐. 결국 이제 43% 어느 정도로 이제 이런 어떤 보험료율과 소득 대체율 문제에 관해 있어서는 이제 합의를 본 것 같은데 가장 핵심적인 이슈, 즉 이것을 그러면 또 끈끈이 또 이걸 할 것이냐. 그래서 모든 거의 대부분의 OECD 국가에서 했던 소위 말하는 자동 조정 장치를 이번 기회에 도입을 하자는 어떤 정부 여당에 대해서 이 사안은 이제 그 민주당에서 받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항에 대해서 굉장히 그동안 좀 다툼이 있었습니다만은 일단은 합의된 것도 이제 처리하자는 그런 어떤 취지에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특위를 만들어서 넘기기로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특위에서 좀 더 논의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책임 있는 정당이라면 지금 현재 단기간에 어떤 뭐 당리 당약보다는 연금의 어떤 지속성을 위해서 이런 어떤 자동 조정 장치라든지 이런 어떤 구체적인 어떤 장치 도입은 향후에 반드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네. 자, 민생과 관련해서 여야의 이제 뭐 조금씩 한 발짝씩 한 발짝씩 합의해가는 모습을 계속 봤으면 좋겠고요. 오늘 오후 2시에 박성재 법무부 장관 탄핵 변론 첫 번째 기일이 열립니다. 박성재 법무장관은 작년 12월 3일 비상계엄 당일 직전에 열렸던 이제 이른바 이제 국무회의, 뭐 논란이 있습니다. 국무회의가 아니다라는 주장도 있고, 거기에 이제 참석을 해서 비상계엄을 이제 같이 논의한, 관여한 그런 것과 관련해서 국회로부터 탄핵 소추가 됐고, 오늘 이제 변론 기일을 이제 맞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그 공방전이 있을지 이제 궁금하고요. 그리고 오늘 박성재 법무장관에 대한 탄핵 변론 기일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기일이 정해질 것이다라는 일부 그런 또 전망도 그런 보도도 있곤 한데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그 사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선거기일. 예, 어쨌든 두 가지죠. 박성재 전 장관, 그 장관의 이 탄핵, 결국 한 90일 넘었죠.
예, 96일 만입니다.
90일 넘어서, 예, 변론도 이제 마쳤고, 심판 선고일이 어떻게 결정될 것이냐, 이리 하는 건데, 결국 이 박성재 장관은 계엄의 핵심
예. 예.
그 논의 대상자였다. 이런 것들이 이 탄핵 가장 주된 사유 아니었겠습니까? 결국 어떤 결론이 나오더라도 책임 있게 일해야 된다는 것은 다시 한번 경종을 울렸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또 그렇게 해주기를 바라겠고요.
결국 윤석열 대통령의 심판 선고일이 오늘 결정될 것이냐 아닐 것이냐, 국민들의 초미의 관심 아니겠습니까?
예.
결국 2, 3일 전에 예고한 것으로 보면 오늘 정도 해야 되고 늦어도 내일 정도까지는 선고 기일들, 심판 기일을 공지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 특히나 지금 이번 주를 넘겨서는 좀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정말 국론이 지금 분열돼서 혼란이 가중되고 있고, 더 이상 국론을 분열시키는, 더 이상 국론 분열은 없도록 막아주는 것들이 책임 있는 그 국가기관인 헌법재판소로서의 그 헌법 수호의 의무를 지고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이 다 국민과 국가의 안녕과 질서 또 발전을 위해서 기여하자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책임 있는 기관으로서 더 이상 더 미뤄서는 아무런 실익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 또 국민들도 그걸 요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얘기도 있고 다음 주 얘기도 있는데 대체로 이번 주에는 선고할 것이고 또 그래야 된다라고 보면은 오늘이나 아니면 내일 정도 늦어도 이렇게 선고기일을 심판기일을 지정해 주는 게 책임 있는 기관으로서의 올바른 자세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예. 네. 자, 오늘 박성재 전 지금 현직이죠. 법무장관의 변론 기일, 뭐 나중에 이제 선고는 이제 추후에 또 기일이 정해지겠죠. 그리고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 기일이 오늘 뭐 나올 수도 있을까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일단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떤 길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원래 처음에 25일 날 변론 종결되고 난 다음에 민주당과 그리고 좌파 진영의 어떤 패널들은 뭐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이 8대 0 인용될 거기 때문에 빨리 될 거다.
예. 예.
그래서 뭐 3월 7일 혹은 늦어도 3월 14일까지 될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때 당시부터도 이게 좀 논쟁의 어떤 소재가 있어서 3월 14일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 이렇게 했는데 역시 지금 계속해서 어떤 내부적인 어떤 이슈가 있기 때문에 예상보다 지금 시간이 많이 끌고 있습니다. 서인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지정되기 위해서 늦어도 내일 선고 기일이 이제 예고가 돼야 되는데 그렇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지금 현재 언론 보도라든지 헌법재판소에서 뭐 사실은 좀 워낙 보안을 지키기 때문에 뭐 정확한 이야기가 좀 나오기 힘듭니다만은 그러나 현재까지 종합해 보면은 이게 내부의 어떤 뭐 이견 쟁점이 아직까지 굉장히 좀 첨예하게 지금 현재 논쟁 중이다 이런 어떤 보도가 좀 다소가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그런데 박성재 지금 법무부 장관의 어떤 변론길에서 우리가 이제 보듯이 지난주에는 이제 최재감사원장과 이창수 중앙지검장 등이 전원일치 기각이 됐습니다만은 지금 이재명 대표 민주당에서 지금 29번이나 지금 이제 줄탄핵이 됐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그런데 이런 어떤 탄핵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잘 아신 것처럼 한 부처가 마비가 됩니다.
네.
주요한 어떤 정책 결정과 집행이 사실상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도 수십일 내지는 수백일 되는 건데, 근데 탄핵의 이슈들이 보면 하나같이 어이없는 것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진숙 방통위원장 같은 경우 취임 뭐 하루 정도 만에 탄핵을 당한 거라든지, 특히 박성재 법무부 장관의 이슈는 뭐 국무 회의에 참석했다, 뭐 그리고 또 뭐 국회 에 대해서 뭐 이렇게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다, 뭐 이렇게 하는데, 심지어 변론 준비기일에 이미선 재판관조차도 뭐 째려봤다는 이유로 이렇게 그 탄핵하는 게 맞습니까?
계엄에 관여했다? 네.
하니까 국회 소추인단이 뭐 단지 그 이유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변명을 했는데, 정말 어이없이 지금 이제 탄핵을 지금 하고 있다.
네.
그리고 여기에 있어서는 계속해서 줄기각으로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결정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또 민주당이 뭐 이런 방구 사과 한마디도 없습니다.
예.
그에 대해서 민주당은 뭐 헌법상 뭐 탄핵할 수 있는 거는 헌법상 권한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지금까지는 21건밖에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줄기각이 되는 것에 대해서 과연 민주당이 사과 한마디 없이 지나가는 것이 책임 있는 공당의 자세냐, 이런 어떤 측면에서는 저는 많은 어떤 비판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지금 또 일각에서 윤 대통령 탄핵 선고에 대한 또 승복 여부를 놓고 신경전을 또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당사자인 윤 대통령이 좀 승복 메시지를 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주장도 또 있습니다. 이제 탄핵 심판 선고 기일이 좀 가까워 온 것으로 이렇게 관측되고 또 광장의 대립이 또 갈수록 고조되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윤 대통령 스스로가 좀 승복 메시지를 내야 되는 것 아니냐 하는 그런 주장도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예, 조갑제 월간조선 편집국장이셨죠. 보수의 대표적 그 보수 인사로 이렇게 활동해 오신 분인데 한마디로 정리를 했더라고요. 탄핵을 윤석열이 했지 이재명이 했냐. 탄핵을 한 사람이 아니 계엄을 윤석열이 했지 이재명이 했냐.
예. 예.
계엄을 한 사람이 이 승복한다고 선언을 해야 되는 것이지.
예.
뭐 야당이나 이재명 야당이나 또 국민들이 그를 승복한다고 할 필요는 없지 않냐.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지난번에 구속 기소돼서 나와서도 그랬고 대통령으로서 지금 이런 상황들을 이 처참한 상황들을 만들어놓은 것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제대로 사과 한마디 제대로 하지 않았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심판 날이 정오에 가까워 오는데 더 이상 이 혼란이 생겨서 이 건으로 인해서 혼란이 생겨서는 안 되고 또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대해서 승복한다라는 메시지는 반드시 내놔야 되는 게 최소한의 한 나라의 대통령으로서의 기본 책무고 또 도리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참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아쉬움이 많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어쨌든 국민들에게 자기 진영 정치가 아니고 국민을 바라보는 그런 자세들을 끝까지 견지해 주기를 바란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지금 윤 대통령은 이제 침묵을 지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전에 헌재 판단 전에 어떤 메시지를 낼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네. 글쎄, 저는 낼 가능성이 좀 적다 봅니다.
적다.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 당시에 이제 구속 그 취소 내지는 또 심사를 할 때 민주당 진영에서는 구속 풀려가게 되면은 뭐 탄핵 집회에 나가서 국민들을 선전선동할 것이다. 뭐 그런 어떤 우려 아닌 그런 어떤 우려로 뭐 계속해서 구속이 지속돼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또 관저에 가서는 뭐 계속해서 선전선동을 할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상황에 대해서도 뭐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대통령께서는 좀 침묵을 지키고 있는 것 같고 서 의원께서 비상계엄에 대해서 사과를 하지 않으셨다고 말했지만 계속해서 사과를 했죠.
예.
대통령께서 비록 그 민주당의 탄핵 폭주, 예산 폭주, 입법 폭주에 대한 어떤 계엄공용 비상계엄을 했다 할지라도 이제 놀라신 어떤 그런 어떤 국민들에 대해서 그 비상계엄 직후에도 사과를 했고 또 뭐 최후 진술에서도 사과의 메시지를 분명히 이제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승복 관련해서 민주당은 막 태도가 완전히 달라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주 여유 있게 탄핵이 인용된다고 생각했던 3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뭐 왜 승복 메시지를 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최근에는 국민의힘의 권영세 비대위원장이라든지 권성동 원내대표는 이제 승복 뭐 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메시지를 낸 불구하고 최근에 민주당은 보면 상당수의 의원들이라든지 또 박지원 원내대표도 만약에 탄핵이 기각이 되면 진짜 내란이 벌어질 수도 있다.
네.
심지어 좌파 매체들은 진짜 총 들고 내란해야 된다. 이렇게 선전선동하는 그런 어떤 유튜브들도 굉장히 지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탄핵 그 여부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어떤 분위기에 따라서 심지어 이 승복이라는 당연한 어떤 이슈까지도 어떻게 보면 달라지는구나 이런 것을 지금 최근에 어떤 민주당 태도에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예. 여야 뭐 지지자들의 이제 어떤 그런 입장들을 좀 수그러뜨리기 위해서라도 좀 어떤 승복 메시지가 좀 나와야 되지 않느냐 이제 그런 건데 정치권의 어떤 그 향후 또 어떤 변화된 모습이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한국을 우리나라 민감 국가 리스트에 포함시킨 것을 두고 상당히 지금 파장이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제 그 정부가 2년 전에 발생한 보안 문제 때문인 것으로 파악이 됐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2년 전에 무슨 에너지부 산하 연구소 도급업체 직원이 원자로 설계와 관련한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이제 국내로 들어오려다가 이제 걸린 그런 부분 때문에 한 거다. 근데 이 민감국가 지정한 것이 지금 올해 1월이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최근에야 이 사실을 이제 알게 된 것이어서 설명이 과연 이게 충분한 건지 그런 부분하고 문제는 이제 4월 15일 발효 전에 이거를 좀 다시 원위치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민주당은 일단 지정 철회 촉구 결의안을 채택하자 이렇게 이제 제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된다고 보십니까?
국회에서 그런 제기를 했었죠.
예.
어쨌든 결론적으로 말씀 지금 주신 것처럼 어떻게 해서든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지 최선을 다해서 지정 철회를 해야 되는 게 분명하죠.
예.
문제는 정말 이게 이런 외교 참사가 없었습니다. 우리 다른 나라하고 달리 우리는 이 군사적 동맹 국가 중에서 최상급의 동맹 국가 아니겠습니까?
예.
심지어는 우리 전시작전권을 지금 아직도 미국이 가지고 있는 그런 동맹 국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이런 지정들이 민감국가라고 그 리스트에 올려서 결국 모든 것들을 다 통제받고 감시받고 또 심지어는 2, 3천 명이나 되는 매년 한 2, 3천 명 정도가 이 연구원들이 미 에너지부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연구를 그 과제에 참여하게 되는데 이들이 움직일 때마다 한국을 들어온다든지 미국 나간다든지 움직일 때마다 결국 미 당국의 승인을 받아야 될 정도로 통제를 받게 되고 심지어는 또 결국은 가장 핵심 기술들 또 정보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동 작업을 할 수 있는 것이다 또 정보 제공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발생되게 되는데 지금 정부에서 그런 심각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정부에서 얘기했듯이 지금 이 민감 이 국가라는 게 2년 전에 3년 전이죠.
예. 네. 예. 예. 예.
소프트웨어 하나 가지고 왔다고 해서 지정될 만큼의 이 가벼운 것이냐. 외교부에서 그렇게 지금 정부 당국에서 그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럴 사안이 아니라는 것이죠. 심지어는 우리는 동맹국가인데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까지 또 국방부 장관 안보실장까지 안보실장까지 그간의 핵무장론을 주장했거든요.
예. 예.
여권 일각에서 또 보수 진영에서 핵무장론을 주장을 했지만은 대통령까지 또 정부 당국자들까지 책임 있는 국방부 장관, 안보실장까지 핵무장론을 주장한 것은 미국으로서는 심각한 시그널로 보여줄 수밖에 없고, 그 많은 것들이 다 합쳐져서 결국 이런 이 참사가 발생됐다고 보는데, 그간에 우리 외교부는 파악하지도 못하고 있었고, 지금 이 그 구체적, 실체적 진실과 관련된 미국의 라인들조차도 지금 접근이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 점들이 결국 모든 분야에서 윤석열 정권이 출범한 이후로 심각해졌는데, 심지어는 동맹국과의 관계에서 이런 비참한 사례까지 생기게 된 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이다.
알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시간이 뭐 별로 없는데 어떻게 대응책 관련해서만 좀 주시겠어요?
네. 예, 일단 지금 이제 안덕근 산업부 장관이 이제 가서 이제 협의를 하니까 이제 최대한 이제 잘 풀고 와야 되는데, 저는 좀 안타까운 게 사실 우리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미국과 이런 어떤 네트워크가 좋고 어떤 그 섭외 내지는 접촉을 할 수 있는 분이 사실은 지금 한덕수 총리였습니다.
예. 네. 한덕수 총리. 예. 네.
그런데 이런 분까지도 지금 이제 탄핵이 되니까 움직이지 못하니까 좀 안타까운데, 한 가지 제가 분명한 거는 지금 민주당은 핵무장론 때문에 이렇게 민국으로 지정됐다고 하는데 이것은 정말 국민들을 혹세무민한 지금 선전선동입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바이든 정부와 핵 공유까지 협정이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트럼프 정부는 한국 정부가 그 핵을 가져도 좋다는 이런 어떤 스탠스까지 취해 있는 이런 입장에서 그런 핵무장론 그런 것 때문에 민감국가로 지정됐다.
예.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다른 걸 떠나서 이런 어떤 국익 차원에서 지금 대응을 지금 잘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런 식으로 거짓으로 선전선동을 하고 심지어 이런 어떤 한덕수 권한대행까지 탄핵하는 것은 정말 잘못된 거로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지금 아주 민감한 문제를 트럼프 대통령이 언제 한국이 핵을 가져도 좋다라고 언제 어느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까?
지금 예, 예.
그 어떤 이야기,
그런 부분들은 지금 아주 정말 중요한,
핵 공유 협정을 말씀하시는 거.
아니야.
공유하고 가져야 된다는 거랑 다른 거죠.
아니요, 제가
핵우산, 우리 한국이 지금 핵우산 속에 들어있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독자적으로 핵 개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인데, 지금 그런 얘기들을 집권당에서 하면 안 되죠.
그게 이제 주한미군 주둔 비용 가는 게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아니요, 안보자 관계자도 이야기했다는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토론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